현지 시간으로 삼월 이십팔일입니다. 금요일이고요. 장이 곧 좀 전에 끝났죠. 한국 시간으로는 삼월 이십구일 토요일이 되겠습니다. 자, 트럼프가 자동차 관세의 최대 승자는 테슬라가 될 수도 있다. 말은 이렇게 좀 부드럽게 했지만 테슬라 밀어주기. 테슬라가 자동차 관세의 최후 승자가 될 것이다. 또 단서 하나 달았습니다. 머스크가 부탁은 하지 않았다. 이 얘기를 했습니다. 자, 요 소식 좀 한번 들여다보도록 할까요? 자, 트럼프 대통령이 발표한 외국산 자동차에 대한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 방침이 머스크의 자동차 제조기업 테슬라의 호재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잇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자, 뉴욕타임스는 어제 트럼프 대통령이 자동차 관세로 테슬라가 승자가 될 수 있다며 적어도 경쟁사보다 피해를 덜 입을 수 있다고 관측을 했는데요. 아시다시피 테슬라는 미국에서 판매하는 모든 차량을 캘리포니아주와 텍사스 등 미국 내에서 생산합니다. 따라서 수입 완성차에 부과되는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낼 필요가 없지요. 물론 자동차 부품에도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가 붙기 때문에 테슬라도 생산 비용 상승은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배터리 등 부품 등을 외국에서 수입해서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전반적인 가격 경쟁력 면에서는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다는 관측입니다. 특히 테슬라의 인기 모델인 자, 모델 Y와 모델 쓰리의 수혜를 볼 수 있다고 나오는데요. 이들 모델의 경쟁사 납품 제품인 자, 지엠의 쉐보레 이쿼녹스 이브이라든지 포드의 머스탱, 마하 이가 멕시코에서 생산되고 테슬라 모델들보다도 수입 부품도 더 많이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다만 미국, 캐나다, 멕시코의 무역협정 유에스엠씨에이라 그러죠. 이거를 적용받는 부품에 대해서는 일단 관세를 유예하기로 한 만큼 경쟁 구도가 어떻게 변화할지는 아직 불분명한 측면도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날 백악관에서 자동차에 대한 새로운 관세가 머스크에게 좋을 것으로 보냐는 기자들의 주-, 질문에 중립적이거나 좋을 수 있다며 미국에 공장이 있는 사람이면 누구에게나 좋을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다만 그는 나에게 사업과 관련해 어떤 부탁도 한 적이 없다며 머스크가 자신의 관세 부과 결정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머스크는 자신의 엑스에 올린 글에서 명확히 말하자면 관세는 테슬라 차량의 외국산 부품 가격에 영향을 미친다며 비용에 미치는 영향이 적지 않다고 강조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관세 조치로 자동차 가격이 수천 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고 관측했는데요. 시장, 시장 조사업체인 번스타인은 이번 관세로 자동차 제조업체는 연간 칠백오십억 달러를 추가 부담하게 될 것이라며 그 비용은 소비자들에게 전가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자동차 가격 상승은 가격 민감도가 높은 중저가 모델의 판매에 특히 타격을 주게 되는데요. 자, 뉴욕타임스는 관세가 부과되면 한국에서 생산되는 지엠의 소형 에스유브이, 쉐보레 트릭스와 같은 저가 모델에 대한 중산층 구매자의 접근성이 더욱 떨어질 것이라고 짚었습니다. 픽업 트럭 시장에서는 포드가 수혜자가 될 수가 있는데요.
아시다시피 포드는 픽업트럭 라인이 F 시리즈를 미국 내에서 생산을 하죠. 다만 도요타, 지엠, 스텔란티스 등 이제 스텔란티스 램이죠. 이 경쟁사들은 멕시코에서 상당수의 픽업트럭을 제조합니다. 비엠더블유, 도요타, 닛산, 벤츠, 혼다, 현대차 등 세계 주요 자동차 업체들은 미국에도 공장을 운영하며 일부 자동차를 생산하죠. 하지만 이들 대부분이 아시아, 유럽에서 생산한 자동차도 미국 시장에서 판매하고 있어 관세로 인한 타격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자, 뉴욕타임스는 자, 폭스뉴스가 어, 최대 피해 기업 중 한 곳이 될 수 있다고 관측을 했는데요. 자, 폭스바겐은 미국 테네시주에서 에스유브이 아틀란스와 전기차 아이디 포를 생산하지만 세단인 제타 모델은 멕시코 공장에서 제조합니다. 자, 폭스바겐의 브랜드 아우디 역시 멕시코, 유럽에서 생산한 자동차를 미국에서 판매하면서 폭스바겐 자회사 포르쉐도 포르쉐, 포르쉐 모든 자동차를 유럽에서 들여오죠. 자, 뉴욕타임스는 이런 관세는 미국에서 판매 확대에 어려움을 겪어온 폭스바겐 상황을 더욱 어렵게 만들 수 있다고 전망을 했습니다. 네, 여러분, 공식적으로는 그래도 아, 어떻게 트럼프와 머스크가 이거에 대한 이야기가 안 된 상태로 이렇게 갈까요? 그렇죠? 트럼프 행정부는 정부 기관별로 직원을 여전히 팔에서 오십 퍼센트 감축 계획을 발표하고 나섰습니다. 여러분, 오늘 미시간대 소비심리 발표가 됐잖아요. 삼 개월째 급락하는 것으로 나왔고요. 기대 인플레이션은 오 퍼센트 상승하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소비자 심리지수 확정치는 소비자들은 정책 변화에 따른 잠재적 고통을 우려하고 있고요. 장단기 기대 인플레이션 모두 올라서 파월은 여타 통계와 다른 이상치를 평가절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시장은 보시다시피 아주 시뻘건 피바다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다우는 마이너스 일 점 육구, 나스닥 마이너스 이 점 칠공, 에스앤피 오백 마이너스 일 점 구칠, 러셀 이천 마이너스 이 점 공삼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중요한 경제지표 두 가지가 있었잖아요. 피씨이하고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아주 시장이 안 좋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가장 안 좋은 시장의 모습이죠. 한 번에 반등도 없이 여전히 주저앉아 버리는 모습이었는데요. 자, 이런 시장의 모습 속에 많은 분들이 되게 힘들어하고 계시는데 여러분 힘내시기 바랍니다. 시장이 이렇게 내려앉다 보니까 금값은 연일 최고치를 지금 차지하고 있는데 시장이 오늘 하락하는 가장 큰 이유는 여전히 인플레이션에 대한 공포, 그리고 시장이 제일 심-, 싫어하는, 맞습니다. 불확실성에 대한 공포가 일단 사월 이일까지 계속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미주놀에서 바라보는 올해 시장 전망은 일단 수많은 월가에서는 뭐 전반기까지는 좀 그러다가 해도 후반기에는 되게 좋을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희는 조금 생각이 틀립니다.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올해 전반기에 앞다퉈서 작년 십일월, 시월 되게 좋았잖아요. 트럼프 트레이딩. 그래서 오늘 전반기 어땠죠? 앞다퉈서 에스앤피 에스앤피 오백 최고치 갱신한다, 갱신한다 막 내놨었거든요. 또 시장이 좀 빠지니까 뭐 지금은 빠지지만 또 그래도 음 뭐 후반기는 좋아질 거야. 아니요. 그거는 전형적인 포모 뉴스들, 갖다 붙이기 뉴스들이 하고 있는 정말 만행에 가까운 모습이고요. 그럼 저희 미주놀은 어떤 시각을 갖고 있느냐? 네. 저희는 올 일 년 동안 이렇게 엎치락 뒤치락 하는 모습이 계속 이어지. 근데 음, 좀 더 비관적으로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미국 현지에 살고 있잖아요. 미국 실물 경제는 이미 스태그플레이션이 왔거든요. 이미 왔습니다. 지금 보니까 뭐 파이낸셜 타임스에서도 오늘 뉴욕 증시의 급락은 미국 실물 경기의 스태그플레이션의 공포 확산 때문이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는데, 저희는 작년 올해 오래전부터 스태그플레이션이 왔다 왔다 왔다라고 계속 이야기하고 있었거든요. 물론 한 번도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해서 연준이라든지 정부는 인정을 하지 않죠. 인정하는 순간 음, 큰일 나니까. 하지만 저희가 느끼는 실물 경기에서 느끼는 것은 여전히 이런 다른 체감이었거든요. 저희 공부방에 있는 학생들은 여러분 표정 관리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수익을 극대화했습니다. 자랑하기 위함이 아니고요. 혼자서 되게 힘들어하지 마시고 여러분 체계적이고 굉장히 저는 오천 명이 넘는 학생들을 실제 가르쳐 본 적이 있고 지금도 가르치고 있고요. 제 미주놀이 가장 많이 강조하는 것은 뭐냐면 이론적인 거가 아니라 praxis라 그러죠. 이론과 현실이 함께. 제가 왜 매일매일 트레이딩을 하는지 아십니까? 제가 오늘, 오늘까지 백이십오 연승을 했는데 제가 실, 직접 시장에 참여를 해야지 바로 여러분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것을 가르쳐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자, 오른쪽에 보시다시피 이제 계속해서 광고하고 모집했던 우주 팔 기 공부방이 곧 마감이 됩니다. 자, 최종 인터뷰 다음 주 금요일 날 딱 일주일, 다음 주 딱 요맘때예요 하게 되는데 여러분 아직 늦지 않았거든요. 브이아이피 멤버십 가입한 후에 저희 영상의 모든 영상에 보면 여기 보이시죠? 공부방 지원 링크. 이제 우주 팔 기까지 모집이 되면 당분간은 조금 템포를 모집을 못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공부방은 지금 학생들이 되게 많아져서 저희가 무책임하게 그냥 무조건 모집하는 게 아니라 학생 한 명 한 명에 대한 디테일한 커리큘럼을 가지고 들어가거든요. 따라서 이번이 어찌 보면 여러분에게 참석했으면 마지막 기회일 수 있으니까 잘 생각하셔서 많은 분들 중에 아 이번 좀 바쁘니까 다음에 할게요. 다음은 없습니다. 항상 지금이 있을 뿐입니다. 힘들어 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미주놀이 희망과 확실히 계좌가 회복되는 키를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믿고 한번 가시죠. 고맙습니다.